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태복음서 이십이 강 시작하겠습니다. 지난주까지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은 이야기를 했고요. 오늘은 이제 세례를 받으신 이후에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앞서서 어, 사탄으로부터 시험당하는 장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성경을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의 말씀이고, 제가 읽는 성경은 새번역 성경입니다. 어, 옛날 분들은 표준 새번역이라고 하실 텐데 표준 새번역 개정판이 새번역 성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 즈음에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셔서 악마에게 시험을 받으셨다. 예수께서 밤낮 사십 일을 금식하시니 시장하셨다. 그런데 시험하는 자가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사람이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하였다. 그때 악마는 예수를 그 거룩한 도성으로 데리고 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말하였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여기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자기 천사들에게 명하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손으로 너를 떠받쳐서 너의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할 것이다 하였다. 예수께서 악마에게 말씀하셨다. 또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하였다. 또다시 악마는 예수를 매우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의 모든 나라와 그 영광을 보여주고 말하였다. 네가 나에게 엎드려서 절을 하면 이 모든 것을 네게 주겠다. 그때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을 섬겨라 하였다. 이때 악마는 떠나가고 천사들이 와서 예수께 시중을 들었다. 아멘. 자, 이 말씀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과 얘기를 나눠야 할 텐데, 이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요 한 어떠한 그 장면, 단락이 있으면 그 장면이 전체적으로 어떤 뜻을 가질까, 이 생각을 먼저 해야 됩니다. 어, 오늘 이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받는 장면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를 뽑으라고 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단어일 겁니다.
어, 지난번에 세례받을 때 마태복음서는 명시적으로 하늘에서 소리가 들려서 당시 세례받는 사람들 전부가 들을 수 있도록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라고 그렇게 어, 공표를 하죠. 그 공표를 한 다음에 그러면 하나님의 아들 된 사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리는 이 사람은 어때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당연히 나오게 될 것이고, 이 질문을 가지고 이제 마태는 예수님의 그런 시험 이야기를 구성하는 거죠. 그런데 마태복음서 전체를 읽어보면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특별히 주기도문에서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면서 아버지를 부르잖아요. 그런데 주기도문에서는 우리 아버지라고 말하죠. 그런데 그 우리 아버지라고 말할 때는 예수님이 나의 아버지뿐만 아니라 자신의 제자들에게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도 되신다라는 말을 하시면서, 그래서 같이 예수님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전부 합쳐서 하나님을 우리의 아버지라고 부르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마태복음서에서 되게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은 예수님의 아버지이자 우리들 모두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했던, 그리스도로 고백했던 그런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 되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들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죠. 물론 여기는 이제 아들이라고 표현했지만 뭐 아들, 딸 모두를 포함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되고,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로서 살아가실 때 어떠한 유혹과 시험에 그런 빠지셨다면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 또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살아갈 때 어떠한 시험과 유혹에 빠질 위험이 있는지를 미리 알려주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면 좋은지를 미리 알려주는 그런 장치로서 오늘 이 예수님이 사탄에게 시험받는 이야기가 등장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이라는 말을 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이라는 말을 하면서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하는 장면은 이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는 초입부에 등장하고 예수님이 공생애를 마치는 맨 마지막 십자가 죽음 때에 등장합니다. 거기서도 사람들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시험받는 장면을 동일하게 기록하고 있는 누가복음서는 사탄이 예수님을 이렇게 시험하고 이제 잠시 동안 언제까지 다시 돌아올 때까지는 떠나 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럼 그 사탄이 언제 돌아오느냐?
바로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기 전에 사탄이 유다의 마음에 들어갔다. 누가복음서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사탄이 누가의, 어, 유다의 마음에 들어가서 이제 예수님을 배신해서 십자가에 넘겨드리고 또 거기서 이제 시험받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시험받는 이야기는 예수님의 마지막 그 유혹, 결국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그 유혹까지 지속된다고 볼 수 있고요. 그런 것의 가장 핵심적인 특징들을 맨 앞에 이미 보여주고 예수님 공생애 내내 그러한 유혹들이 있었을 것이다라고 우리, 우리로 하여금 예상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우리들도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정말 그런 유혹에 언제든지 빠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그것을 극복하라고 하는 일종의 모델 이야기가 되기도 합니다. 어, 이제 성경은 그 즈음에 이렇게 하면서 시작을 합니다. 그 즈음에는 바로 예수님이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을 즈음을 말하죠. 세례를 받으면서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이건 일종의 종교 체험이죠. 우리가 살다 보면 종교 체험을 합니다. 하나님 만나는 체험을 해요. 그런데 그 하나님 만나는 체험이라고 하는 그 체험을 했을 때 우리는 반드시 그 체험이 어떠한 체험인지를 성찰해 봐야 합니다. 마태복음서가 바로 그 종교 체험을 한 예수님이 곧바로 세상으로 나아가지 않고 광야라고 하는 그곳에서 사십 일이나 단식하면서 사십 일 밤낮을 단식하게 만든 것은 그 어떤 우리가 체험한 종교 체험이 다시 한번 성찰해야 될 것이라고 하는 또 매우 중요한 깨달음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늘에서 불 받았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막 뭘 하는 게 아니라 그 불 받은 체험이 무엇인지도 성찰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 더구나 마태복음서는 단식했다는 표현을 정확하게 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누가복음서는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하는 반면에 여기는 아주 금식, 단식이라는 용어를 쓰면서 유대인의 경건 생활이 자선과 기도와 금식이었는데 이 금식이라고 하는 어떤 유대인의 경건 생활의 한 모델을 정확하게 보여주고요. 그것도 사십 일 밤낮이라는 말을 표현을 통해서 모세가 사십 일 밤낮을 그 예수님, 저기 하나님과 율법을 받기 전에 있었던 그런 장면과 일치시키면서 역시 마태복음서는 계속 유대교 전통을 잘 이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 어쨌든 예수님은 이제 사십 일 밤낮을 금식했습니다. 당연히 배가 고프시겠죠. 그럴 때 이제 사탄이 옵니다. 사탄이 와서 역시 예, 꼬드기는데 예수님을 잘 넘어갈 만한 걸 꼬드기죠. 왜냐하면 바로 세례 요한한테 세례받으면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들었으니까 얼마나 그게 뭐랄까요, 좀 자부심 넘치고 또 그걸로 인해서 교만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 자신감도 있고 뭐 이런 상황 아니겠어요? 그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지금 불림 받았는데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들로 하여금 떡을 만들어 보아라, 빵을 만들어 보아라, 이렇게 얘기를 했죠. 아, 정말 배가 고프면요, 사십 일 동안 뭐 저는 사십 일 굶은 적은 없는데 저도 한 일주일 금식 경험을 많이 해봤습니다. 근데 한 삼 일만 굶어도 정말 돌들이 빵으로 보이죠. 정말 돌로 빵을 만들 수 있다면 그렇게 만들어서 빨리 먹고 싶죠. 우리 모든 감각이 예민해지고 어, 아주 음식 냄새도 기가 막히게 잘 맡아지죠. 어, 여러분 금식해 보신 분들 알 겁니다. 인간의 가장 취약한 생리적 욕구에 대한 시험인과 동시에 또 세례 요한이 뭐라 그랬냐면 하나님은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 자손을 만들 수 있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것보다는 훨씬 쉬운 거 아니에요? 돌들로 빵을 만드는 거는. 돌들로 아브라함 자손, 생명체를 만들 뿐만 아니라 그것도 믿음의 선민, 백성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네가 하나님의 아들 정도가 되면 돌로 빵을 만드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다각도로 사탄의 시험이 탁 몰고 들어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라면 뭐 그냥 곧바로 넘어갔을지도 모르죠. 그런데 예수님은 다시 성경 말씀, 특별히 여기 각주 이런 데 각주가 다 있습니다. 사람이 빵으로 살 것이 아니라, 빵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제가 가진 성경엔 디귿이라고 표현되어 있고 그 디귿을 딱 찾아보면 신명기 팔 장 삼 절이라고 나옵니다. 바로 예수님은 이 유혹에 대해서 신명기 팔 장 삼 절의 말씀을 가지고 딱 이것을 물리칩니다. 그러니까 이, 이것이 또 우리에게 주는 것이 있죠. 여러분이 겪는 모든 시험과 유혹을 극복하는 힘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정확하게 잘 이용하신 거죠. 여기서 예수님이 아주 잘하신 것은 빵이 필요 없다고 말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서 전통에서 예수님의 많은 기적은 삶에 매우 필요한 물질들, 정말 그런 굶주림에서의 해방이라든가 질병에서의 치유라든가 하는 아주 실제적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는 또 아니라고 말하는 거죠. 사람이 빵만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즉 물질적 부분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치, 정신, 고귀한 어떤 숭고한 것들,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고 하시 말씀하시면서 이제 말씀으로 탁 물리치십니다. 정말 대단하죠.
그런데 사탄이 어떻게 하느냐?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물리치니까 이제 또 말씀으로 유혹을 하죠. 시편의 구십일 편 말씀일 것입니다. 아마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와서 또 예수님을 공략합니다. 이번에는 예수님을 거룩한 성, 즉 예루살렘 성전이죠. 그 꼭대기에 세워놓고 뛰어내려봐라 라고 말하죠. 그러면 성경에 기록된 바, 예수님이 성경으로 답변하니까 이제 성경을 끌고 와서 유혹을 합니다. 이것이 주는 또 깨달음이 있죠. 우리는 성경을 사용해서도 얼마든지 잘못된 길로 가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도 성경을 사용해서 우리를 유혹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다녀서 목사님 설교 듣는다고 해서 사탄의 유혹에 안 넘어간다, 이렇게 절대적으로 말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놀랍게 성경 말씀으로도 우리를 유혹에 넘어갈 수 있게 한다는 이 사실을 정말 명심해야 됩니다. 예, 저는 정말 한국 교회가, 한국 개신교가 성경을 잘못 이용하고 오용하고 왜곡해서 읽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이 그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고 고꾸라졌는지 그걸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아픕니다. 말씀 때문에 사-, 유혹에 넘어가는 건 더 문제죠. 더 헷갈리고 훨씬 더 깊은 분별과 지혜가 필요하다는 걸 느끼게 되는 거죠. 역시 예수님은 또 이 말씀으로 유혹한 것에 대해서 말씀으로 답변하죠. 그죠? 성경에 기록하기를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이것도 역시 신명기 말씀을 가지고, 특별히 신명기 법전에 나오는 말씀들을 가지고 예수님이 사탄의 유혹을 물리칩니다. 이제 마지막 시험은 가장 높은 산 꼭대기에 올라갑니다. 얼마나 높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냐면 온 세상에 다 보입니다. 예, 온 세상에 다 보인다는 것, 그런 산은 없지요. 그러니까 이거는 환상 중에 그렇게 보여주는 것이고 실제로 벌어진 일은 아마 아닐 것입니다. 예, 뭐 공자도 어, 태산에 올라갔을 때 온 세계가 작아 보였다. 노나라에 있는 산에 올라갔을 때 노나라가 작아 보였고 태산에 올라갔을 때 온 세계가 작아 보였다. 그런 말도 했는데 정말 온 세계를 다 보여주고 이제 내가 나한테 절을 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주겠다라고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또 말씀으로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그분만 섬겨라 하는 말씀으로 물리칩니다. 이 세 가지 유혹을 통해서 어, 사탄은 유혹을 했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고 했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세 가지 유혹을 이겨냅니다. 자, 그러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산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아들, 딸이 된 거는 지금 사탄의 시험을 이겼기 때문일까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사탄의 시험을 이겼다. 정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이 사탄의 그런 시험도 능히 물리칠 그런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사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마태가 전하려고 하는 되게 중요한 여기서 포인트는 예수님은 줄곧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이 시험의 핵심은 사탄이 온갖 유혹을 통해서 사탄의 말을 듣게 하려고 했는데 예수님으로 하여금 예수님은 온갖 유혹을 피해서 심지어 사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면서까지 넘어뜨리려고 했을 때에도 예수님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 녹아있는 성경 말씀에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날 엄청 많은 이유로, 심지어 주님의 일을 한다는 이유로, 주님의 뜻을 내가 실현하겠다는 이유로, 주님의 이름으로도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요. 이것을 여러분 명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역시 유혹의 그 핵심적인 어떤 고리들은 세 가지 정도입니다. 첫 번째는 경제적 문제이죠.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정말 우리 먹고 사는 문제에 걸려서 우리의 신앙을 배반할 때가 많이 있죠. 두 번째는 명예에 관한 문제입니다. 즉 인정 욕구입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을 받느냐 인정을 받지 못하느냐 하는 것이죠. 우리는 사실 하나님 앞에서만 인정 욕구를 느껴야 되는데 놀랍게 인간은 그러지 못하고 또 다른 사람과의 상대적 비교 속에서 박탈감을 느끼고 인정받으려고 합니다. 목사들도 교인에게 인정받고 싶어하고 교인도 목사에게 인정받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 인정 욕구를 어떻게 넘어설 것이냐, 사람들의 칭찬과 환호와 박수갈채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느냐 하는 문제가 두 번째 문제이죠. 세 번째 마지막 문제는 정치적 권력, 즉 지배하는 힘에 관련한 문제입니다. 어, 이 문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릴 때까지 계속되는 문제인데요. 십자가에 내려와서 하늘의 천군 천사를 불러다가 로마를 물리침으로써 이 세상을 지배하는 정치적 권력을 가질 것이냐? 아니면 그런 권력 앞에서도 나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십자가를 질 것이냐 하는 문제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또 유혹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 인간은 유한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이고 그것이 유대 기독교 전통에서 매우 중요한 신앙 고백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자신도 모르게 내가 하나님을 힘으로 인식하고 하나님의 힘을 이용해서 내가 정치적 권력, 어떤 남을 지배하고 싶은 그런 것에 쉽게 굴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그걸 기억하셨고 그 최종적 도착지가 결국 십자가에서의 죽음이었습니다. 예, 오늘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면서 예, 우리가 살아가는 그 시간 동안 어떻게 하면 오늘 예수님처럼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사탄의 그 교묘한 소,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고 경제적 문제와 자기 인정 욕구 문제와 남을 지배하려는 욕구를 벗어나서 온전히 하나님의 아들, 딸로 말씀에만 순종하며 살 수 있을지 다시 한번 여러분 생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여러분 부탁드리고 어, 저의 이런 마태복음서 강해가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신다면 주변의 많은 그리스도인들 또 비그리스도인들에게도 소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